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바울은 불행했던 사람입니다. 아니, 그렇게 생각을 했어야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요. 오늘도 우리가 빌립보서를 보고 있는데 바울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을 때 그렇게 좋은 곳에서 편지를 쓰고 있지 않았습니다. 수년째 감옥에 수감되어 있으면서 썼던 편지가 됩니다. 바울이 그토록 로마에 있는 감옥에서 이걸 쓰고 있었는데요. 그토록 로마에 오고 싶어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뭐 여행도 아니었고요. 뭐 vacation도 아니었고 복음 전파를 위해서 로마에 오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로마에 오기는 왔는데 감옥소로 와서 벌써 여러 해 수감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그 와중에 편지를 썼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감옥에 있었는데 감옥에서도 어떤 상황에 있었는가? 쇠사슬에 묶여 있었습니다. 24시간 쇠사슬에 묶여 있었던 것이에요.
근데 그 쇠사슬도 그냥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간수와 함께 그 바울이 도망갈까봐 지키고 있었던 그 간수, 그 사람과 함께 서서, 요즘에도 그 수갑을 찰 때 어쩔 때는 이제 경찰하고 같이 수갑을 차잖아요. 못 도망가게 하려고. 그 얼마만 그렇게 해도 너무나 불편할 텐데 24시간을 간수와 함께 쇠사슬에 묶여 있었던 것이에요. 그러니 프라이버시도 없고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바울이 아마 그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이렇게 내가 이러려고 로마에 <laughs> 왔는가. 아마 그렇게 하면서 신세 한탄도 했었을 수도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충분히 내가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고 있어야 되는가. 여기 와가지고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는 그리스도시요라고 나가서 막 부흥집회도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내가 이러려고 감옥에 있으려고 내가 로마에 왔는가. 그렇게 충분히 생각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근데 바울이 오늘 말씀 1장 18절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내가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아니, 뭐가 좋아서 그렇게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말을 하고 있는가. 오늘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바울은 좋을 때만 기뻐했던 것이 아니고 힘들었을 때도, 힘든 상황에서도 기뻐했던 것입니다. 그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뻐할 때 기뻐하는 거, 그거 뭐 교회 안 다니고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다 하는 일인데, 힘든 상황에서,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바울이 기뻐했던 비결, 그 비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은 실패한 사람입니다. 최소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봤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감옥에서도 벌써 며칠이 아니고 몇 주도 아니고 몇 달도 아니고 수년간 벌써 감옥에 있으면서 재판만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바울을 바라보면서 아, 바울 그 사람 이제 그 사람 끝났어 라고서 생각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도대체 바울에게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감옥에 있게 되었는가? 그 자세한 내용은 사도행전 21장과 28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사도행전 한번 읽어보시면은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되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바울이 여기 1장 12절에도 말을 하죠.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하면서 말을 합니다. 그 당한 일, 그 당한 일이 자세한 내용이 사도행전 21장과 28장에 나옵니다. 간단히 추려서 말씀을 드리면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체포가 됩니다.
가이사랴에 2년간 수감을 합니다. 수감이 됩니다. 그리고 로마인으로서 재판을 받도록 로마에 보내졌던 것입니다. 다 기억하시죠? 그 과정에서 배가 파손이 됩니다. 다 거기서 다 죽다 살아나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몰타 섬에서 이제 3개월을 보내게 되고요. 그리고는 마침내 이제 로마에 도착을 하는데, 로마에 도착을 해서도 감옥에 수감이 됩니다. 이건 뭐 누가 봐도 우울한 상황이에요. 이거 안 좋은 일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일어나나. 미래가 없어 보입니다. 삶의 실패자같이 보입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미신을 믿고 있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뭐라고 말할 거냐면요. 아, 저 사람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무슨 벌을 받고 있구나. 저 사람하고 가까이 있으면은 나까지도 안 좋은 일이 일어나겠다 하면서 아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상황에서도 좌절하지가 않았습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왜 일어났을까? 그 상황에서 의미를 찾았는데요. 자신이 지나온 그 길에서 함께 하신 예수님의 발자국을 바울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자신이 겪었던 이 모든 시련에 다 의미가 있고 뜻이 있고 계획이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래가지고 이제 12절에 단호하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12절을 가기를 원하는데요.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보통 이런 힘든 일을 많이 당하면은 창피해가지고 숨기려고 합니다. 누가 말을 하려고 하더라도 내가 당했던 일, 이거 좀 가만히 계십시오 하면서 말을 안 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바울은 당당하게 내가 이런 일을 당했는데 이것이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된 것을 너희들도 당신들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서 당대하게 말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울이 그토록 로마에 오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로마에 오고 싶어 했던 것은 설교자로 와가지고 복음 전파하기 위해서 로마에 그토록 오고 싶어 했었던 것이에요. 그게 바울의 꿈이었어요. 복음 전파를 하면서 로마에 가리라. 그게 꿈이었습니다. 하나님도 바울을 로마로 보내시기로 원하셨고 그렇게 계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것은 설교자로 부흥 강사로 바울을 로마에 보내시는 게 아니라 감옥에 있는 수감자로 보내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계획을 하셨던 것이에요.
그 결과 바울이 24시간 간수에게 묶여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바울이 24시간 사슬에 묶여가지고 감옥에 있었습니다. 수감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감옥에서 바울이 무엇을 했었을까요? 가만히 있고 뭐 신문이나 읽고 뭐 그러지 않았겠죠. 바울은 감옥에서도 우리가 성경을 보게서 보게 되지만은 감옥에 있을 때도 찬양을 했던 것입니다. 감옥에 있으면서도 성경을 읽었습니다. 감옥에 있으면서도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랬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쇠사슬에 묶여 있다고 그랬죠. 그 쇠사슬은 혼자만 묶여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울을 지키고 있었던 간수도 같이 묶여 있었던 것이에요. 그러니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예배를 합니다. 기도를 합니다. 성경을 읽습니다. 그렇게 할 때 간수도 원하지 않아도 그게 싫어도 어쩔 수 없이 예배 참석해야 되고요. 바로 옆에서 예배하고 있는데 예배 참석해야죠. 옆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같이 기도를 해야죠. 그리고 성경을 읽고 있는데 그 성경 읽는 성경이 다 들렸을 것입니다. 그 간수들이요, 한 명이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 너무 피곤하죠. 한 명이 계속 그렇게 할 수가 없죠. 6시간씩 교대로 사람들이 바울과 함께 했던 것이에요. 그러니 최소한 4명, 24시간이니까 6시간씩 교대로 들어왔으니까 4명이 돌아가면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예배 참석하죠. 매일 예배 참석하죠. 매일 성경 읽죠. 매일 기도회 참석하는데 변화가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아마 이 사람들이 변화가 돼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나가서 자기 가족들에게 또 중앙정부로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지 않았는가. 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기록에 의하면요, 그때 로마 황제였던 네로, 이 네로의 가족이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 가족들은 그 왕궁 거기 안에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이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들을 수가 있었을까? 밖에 나가가지고 복음을 들었을 것도 아닐 텐데. 아마 누가 그 안에 들어갔는데 그 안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누가 들어갔을까요? 아마 이 간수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프로모션 돼가지고 중앙정부에 들어가서 또 거기 가서도 복음을 전하지 않았을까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바울이 이렇게 자신의 수감된 것이 이것이 실패한 것이 아니고 이것이 좌절할 것이 아니고 이것이 이렇게 해서 복음 전파에 사용되는 것을 바울이 봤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자신의 계획은 아니었어도 하나님이 이루신 그 목적, 이 목적이 달성이 되는구나. 이것을 보면서 바울이 시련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모든 걸 주관하고 계셨고 모든 것을 주관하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고 계시는 것을 보면서 바울이 기뻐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러니 내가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그렇게 간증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바울이 힘든 가운데서 기뻐했었던 이유가 있는데요. 15절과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바울이 사역을 많이 했지만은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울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동역자들은요, 바울이 이렇게 감옥에 들어가면서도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보면서 힘을 얻어가지고 열심히 전파를 했다라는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이렇게 사역을 하는 것을 보면서 시기합니다. 질투를 합니다. 경쟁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17절에 그런 말을 하죠. 어떤 이들은 사역을 하는데 나를 괴롭히려고 사역을 한다. 경쟁심을 갖고서 사역을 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곧바로 바울이 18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또 어떻습니까? <laughs> 그러면 또 어떻습니까? 그들이 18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무슨 마음으로 사역을 하든 나를 경쟁하면서 나를 시기하는 마음으로 사역을 하던 어떻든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그리스도만 전파되면 되는 것이 아닙니까? 라는 말을 18절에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자신이 삶을 살면서 사역을 하는 이유를 확실히 알고 있었고요. 그 목적을 확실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사역을 하는 것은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이고 복음 전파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만 영광 받으면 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파되면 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내가 무슨 대접을 받든 그게 뭐 그리 큰 이유가 문제가 되겠는가 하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21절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죽는 것이 유익하다. 죽는 것이 내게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죽으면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함께하니 이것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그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죽음이 유익하다. 나에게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24절에도 나오지만은 살아서 내가 계속 죽어있지 않고 살아서 사역을 하면은 당신들에게 더 유익한 것을 내가 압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복음 전파가 되니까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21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래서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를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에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다라는 유명한 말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는데요. 바울이 힘든 상황에서 기뻐할 수 있었던 것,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삶의 목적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내가 왜 살고 있어야 되고, 내가 왜 교회를 해야 되고, 사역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기뻐했던 것입니다. 복음만 전파되고, 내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복음만 전파되고 그리스도에게 영광이 간다면 그러면 된 거 아닙니까? 그렇게 깨달으니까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이유를 알기를 원하기를 바랍니다. 왜 시온교회에 우리가 있어야 되고 시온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예수님의 교회를 세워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 복음 전파의 목적을 위해서 그것이 이루어진다면 내가 좀 힘들어도 그게 뭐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리스도만 전파되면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교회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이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이유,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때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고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힘들어도 기뻐할 수 있고 시련을 당해도 기뻐할 수 있는, 감옥에 들어가도 기뻐할 수 있는 그 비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이유, 그것을 깨닫고 그 이유를 인해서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위한 그 영광을 위한 그 이유를 위해서 열 최선을 다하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